없어. 그냥 공부 싫어. 야, 야, 공부 싫어. 공부 죽을래? 공부 왜 어렵게 만들었어? 그냥 전화. I'm a P R. I'm a P R. I'm a P R.
오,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P R. 약간 띄어진 부분이 있었는데 그건 제가 가사를 잘 못 만들어가지고.
어, 괜찮아, 괜찮아. 내가 보니까 여기서 몇 명 못 알아들으셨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태민아, I'm a 피알, 피알의 뜻은 뭐예요?
피알 프로, 프로 래퍼. P랑 프로의 P랑 래퍼의 R을 따서 만든 이름인데 원래 피엑스예요.
음, 피엑스는 무슨 뜻이었는데요?
몰라요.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내 모습을 가끔 쳐다보네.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봐. 지금은 지나버린 바람이 쓸쓸하게 나를 감싸. 에브리바디! 언젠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겠지만 어둠의 추억이란 이제는 잊어야지. 우리 이제 지난 얘기 불꽃처럼 날리고 처음 보는 아이처럼 언젠가는 미련 없이.
보셨죠? 저희 조명도 이제 다 완벽하게 됐고 음향도 빵빵합니다. 자, 제가 선배님한테는 스타벅스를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네. <laughs> 자, 두 장을 걸까요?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이면 천맛인데? 두 장?
내가 할게.
아! 아니, 반응이 이쪽도 사랑 그놈이었어.
사랑 그놈을 하지.
어, 사랑 그놈. 사랑 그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사운드 좀 빵빵하게 해줘.
빵빵하게, 알겠습니다.
혼자 사랑하고 혼자 이별하고 늘 혼자 추억하고 혼자 무너지고 사랑이란 놈 그놈 앞에선 언제나 난 빈털터리일 뿐. 사랑해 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 멜로디 가슴이 멍들고 맘에 우는 멀어도 다시 또 발길은 그 자리로 사랑해.
I 아름다운 그녀 모습 내 마음을 설레게 해. 혹시 오늘 아침에도 그녀를 만날 수 있을까? 그럼 이제 용기 내서 한번 말을 걸어볼까? 태연한 척 애써봐도 내 가슴을 뛰게 하는 아름다운 그녀 모습
자, 열심히 하세요.
점점 다가오고 있네. 오늘은 꼭 그녀에게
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음치 안 같아.
좋아한다 말해야지.
그 가사를 기억하는 노래가 딱 두 개가 있는데 태국 노래 중에 여러분이 고르세요. 아시는 노래인데. 얼마 전에 러이끄라통이라고 지났죠?
네, 그렇습니다. 지났습니다.
아, 그리고 태국에도 이제 그 점을 나는 노래가 있는데 따몽따라는 노래가 있어요. 들어보셨을 텐데. 예. 한번.
은비야, 아까 은찬이 소개하는 거 봤어? 우리 인사만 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고은비입니다. 이모가 아까 핀도 줬는데 해보면 안 될까? 하나, 둘, 셋. 아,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좀 무섭게 생겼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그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저쪽으로 와, 저쪽으로 와, 저쪽으로 와. 여기가 훨씬 낫다. 자, 인사를 한번 해볼까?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아시는 분들 같이 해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해줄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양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넣어주세요.
주세요.
가슴이 넘치도록 넣어주세요. 사랑의 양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되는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마지막, 마지막 잘해야죠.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할 생각이 없어. 마무리할 생각이 없어.
자, 계세요. 자, 가스 섭대를 어떤 노래 하겠습니까?
그 말은 나 너무 예쁘대. 사랑하는 건 아니고 아까는 못 받아서 미안해. 친구를 만나는 나나나.